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끝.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사령관님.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